아무튼 이제 그 얘기는 그만할게요. <laughs> 너무 내가 화를 낸 것 같아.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laughs> 그 다음 사연 넘어갈까요?
<laughs> 네네. 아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신체, 그런 얘기도 있어, 해야지.
음.
여자분들의 발목 좋아하는 거. 그러면 우리 방청인분은 뭐를 좋아하시나요?
아, 신체 부위.
신체 부위 아니면 뭐 특별한 냄새 아니면 어떤 행동 이게 나의 그런 거를 자극한다.
맞아. 하체가 중요해.
목선도 있고
아, 어,
목선, 목선. 맞아, 목선 좀 있어.
또 좀 중요하고,
어,
어깨.
네, 어깨 뒷목선이랑 그다음에 이제 예전에는 가슴을 좀 많이 봤는데
어, 어.
어,
아,
한 D컵 만나보니까 큰 감흥이 없고 요즘 이제 골반 이런
이게 남자들이 다 그래. 처음에 어렸을 때는 무조건 찌찌였다가 이게 점점 이제 밑으로 내려가.
어. 맞아, 맞아, 맞아. 밑으로 내려와.
내가 그래서 저번에 그 얘기했잖아. 진짜 가슴이 나보다 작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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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가.
그러니까 남자애한테 물어볼 때 너보다 작아. 그냥 꼭지만 있어.
어, 어, 어,
근데 골반이 막 이래. 근데 또 다른 애는 가슴이 막 너무 예뻐.
어, 어, 일자 곰발이, 어.
근데 그냥 일자야. <laughs> 앞뒤가 다 똑같아. 그럼 누구 만날 거야? 막 이런 얘기 한 적 있거든.
그니까 뭐래?
그래도 골반을 택하는 사람이 있고. 얼굴이 완전 진짜 너무 심해.
얼굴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어.
매우 마음에 취향이 아니야.
얼굴이 진짜 말도 안 되는데 그러면 어쩔 거냐 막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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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대부분 남자들이 어렸을 때는 가슴 쪽이었다가 이제 나중에는 다 이제 골반으로 가더라고요.
아, 그거에 대해서는 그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응.
그 골반을 좋아하시는 분이랑 가슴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차이는 선호하는 자세다.
응. 아, 그지.
선호하는 자세다.
이게 앞에서 봐야 되면 이게 이제 이렇게 돼야 되니까.
앞을 보고 <laughs> 하시는, 어,
그리고 이제 뒤로 할 때는 이제 골반.
어, 맞아, 맞아.
아, 맞지, 맞지.
사실입니까? 점점 후배를 위하는 자세로 가셨습니까? 취향이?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것 같대요.
그럴 수 있고. 아, 발목만 보면 로프 몇 바퀴 감아야 할지 상상해서 힘듦. 와. 와, 그지.
그래, 이분은 자기 취향이 약간 그 로프를 감아야 되시는 로프 바니라고 했나, 그게?
아, 맞지. 아, 아, 로프 바니가 묶이는 사람 아니야?
아, 그렇나?
아닌가?
뭐였지?
맞을걸?
그런 묶는 사람 뭐였지? 그 취향이기 때문에 또 묶어야 되는 발목이나 손목?
어, 그래. 음.
요런 거가 취향이 될 수도 있겠네요. 진짜 그럴 가능성이 있네.
아, 앞모습을 좋아하냐, 뒷모습을 좋아하냐 차이 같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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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앞모습 좋아하면 가슴이고, 뒤태를 좋아하면 골반이다.
골반이다. 뭐라고, 뭐라고?
아, 리거, 리거. 묶는 거 좋아하는 사람.
아, 아, 아,
리거, 리거. 그래요. <laughs> 아, 그러니까 여자를 볼 때 진짜 그 왜 그 힐 신었을 때 힐을 좋아하는 이유가 뒤에 이제 아킬레스건 그 발목 라인이 딱 이렇게 서잖아.
아, 아, 그게 딱 드러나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보면 되게 아찔하고 뭔가 되게 좋다라고 말하는 남자분들도 꽤 있었거든요.
음, 어, 어,
복숭아뼈부터 해갖고 이렇게 딱 올라오는 그 긴장되어 보이는 그걸 되게 좋아한다.
음. 그래서 키티님은 그런 취향이 스스로도 있고, 그죠?
음, 뭐야?
냄새충이라 그랬잖아.
냄새충 맞아요.
그리고 또 뭐 다른 것도 있어요. 뭐 남자분을 볼 때 뭐를 보면 진짜 와, 미치겠다 이런 거.
저는 진짜 핏줄이에요. 핏줄.
아.
핏줄을 너무 좋아해.
근데 핏줄이 어떻게 보여? 그러니까 아, 너무 하얘면 보이는 거?
아니, 그러면 보이는, 나처럼 이렇게 튀어나와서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남자분들 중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울룩불룩 힘줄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는 분들이, 아니?
아, 아, 아. 음, 음, 음. 아, 어. 나 이런 것처럼? 아니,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라는 뜻은 아니었어.
아니, <laughs> 아니, 그거 말고, 이렇게 남자분들 중에 손에, 나 그리고 손도 좋아해.
<laughs> 어. 상처받았어, 저. 아, 어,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손을 보잖아, 남자들 왜 그 고추 그거 그 볼 때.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손이 되게 남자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마디도 굵은데 이렇게 뭔가 힘줄이 막 이렇게 올라와 있고.
사이즈. 음. 내 손 좀 그렇지 않아?
왜 자꾸 나한테 그래?
<laughs> 아니야.
아니 왜 나한테 어필해서 뭐 할 건데?
어떻게 좀 한번 해볼까 하고.
<laughs> 아니 나한테 해서 뭐 할 건데? <laughs> 아니 진짜.
어, 어쨌든, 어.
아, 좀 그런, 그래서 이렇게 팔부터, 그리고 거기뿐이 아니라 아까 말한 장골에도 있는 분이 있어.
음.
그런 힘줄이.
어, 그건 진짜 섹시하겠다.
뒤져, 뒤져.
어.
그거는 운동을, 그러니까 헬창이 아니어도 있는 분이 있고, 그래서 나는 그런 걸 보면 깨물어요.
어.
너무 좋아해.
오!
약간 피 빨아먹고 싶어, 그거 보면.
이 진짜 뱀파이어 기질이 있습니다.
진짜. <laughs> 그거, 그러니까 그래서 냄새 맡으면서 거기를 막 깨물어. 그러니까 좀 깨물깨물 이렇게 하고, 그거 보면 진짜 딱 그 성적으로 이렇게 흥분을 해.
음. 어, 확 끌려.
맞아, 맞아.
어.
그리고 또 장골이랑 기립근?
남자 장골, 기립골.
그러니까 나는 왜 이게 가슴충이나 이런 사람들을 별로 안 보냐. 나는 뒤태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남자 뒤태.
어, 어, 어. 남자의 뒤태요?
그러니까 엉덩이가 up이 돼서 이제 딱 기립근 서 있고, 이렇게 좀 등 넓고, 그냥 그런 정도면 솔직히 배가 나와도 나는 별로 상관이 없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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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제 그런 얘기.
팔뚝의 힘줄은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어.
운동 좀 해야 보이는 게 아니냐 하는데, 운동 안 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보이는 분들이 있긴 하죠. 어.
예.
아니, 내가 왜 자꾸 내 손을 보여줬냐면 내가 좀 툭툭 튀어나와가지고 나는 사실 좀 부끄럽거든.
아, 진짜?
약간 여자 손이 남자 손 같은 느낌이 있어서.
이거 봐, 이거. 줄.
아니, 그러니까 나는 진짜 이렇게 돼서.
아니야.
아, 그래?
이 정도는 다 나오는 거야.
그럼 왜 나한테 안 꿀렸어?
전혀. 내가 말했잖아. <laughs> 내가 남자고 언니가 여자였어. 나는 언니랑 사귈 일은 없을걸.
안 맞아, 안 맞아.
왜 그러세요, 기자님? 이런 거고.
아, 진짜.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laughs> 네.
아, 그럼 뽐은 뭐가?
응. 아니, 나는 그렇게 나의 뭐 어떤 거를 막 엄청 좋아했던 분을 만난 적은 없는데, 그건 있었어. 진짜 발 사진 보내주면 미치는 분.
아, 그래, 그 얘기 했었다.
그때 안 그래도 얘기했었는데, 이제 내 발가락 빨고 막 이래서 너무, 창피하고 막 놀라가지고 다 한 번 만나고 안 만났다는 분도 있었는데, 그분 말고 다른 분이 내가 그 신발 신은 발 있잖아.
창피했다. 어, 어, 어.
그냥 구두 신은 발, 샌들 신은 발, 스니커즈 신은 발, 이거를 계속 찍어서 보내주면 환장을 하시는 거야, 진짜.
아, 아, 맞아, 맞아. 어, 발성애자. 발성애자, 진짜.
어, 그런 분이 있었어.
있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분은 그러니까 이분은 그냥 맨발도 좋고 신발 신은 발도 좋고 그냥 발이면 다 좋으신 거야. 어.
음,
그래서 그게 되게 좀 특이했었어요.
음.
그리고 나는 내 다리가 엄청 근육질이거든.
어, 어, 어.
나도 헬창이기도 하고 약간 원래 좀 근육이 되게 약간 드러나는 다리예요.
응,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다리는 아닌데
응. 아니야, 언니 다리 되게 매끈해. 그러니까 내가 말한 매끈한 거는 막 이렇게 여리여리한 그게 아니라 딱 운동해서 탄탄한 다리?
그래. 아, 아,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어, 맞아.
근데 아니 나는 내 다리를 내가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누가 뭐 내 다리가 예쁘다는 사람은 없었단 말이야.
음. 아, 어, 어,
근데 한 번 이제 헌팅을 당하는데 이분이 다리가 너무 예뻐서 쫓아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어. 오, 오.
그래서 그때 조금 놀랐었지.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다리였던 거구나.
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안 그래도 너를 좋아했던 어떤 남자분 중에 그런 골채미 좋아하셨다는.
음. 골채미, 이게 이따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맞아.
어,
아, 지금 대장님이 나는 내가 스팽하고 남긴 자국을 사진으로 찍어서 보면 그게 흥분이 된다.
어.
근데 원래 스팽커들이 <clears throat> 그 남은 멍이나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해.
아, 아, 아. 그래서 찰싹 때리고 그렇게 빨갛게 남은 자국.
그래서 어, 남은 거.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런 취향이 있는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일부러 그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주고 막 이랬었거든.
와, 와,
<laughs> 그럼 환장하더라. 아, 맞아, 맞아. 흐뭇해해. 약간 뿌듯해하는 거야.
어.
자기가 이렇게 해놓고, 이제 뭔가 자기 흔적을 남긴 것도 좋아하는데, 어쨌건 그거를 되게 뿌듯해하더라고.
그것도 약간 좀 지배 성향의 일종인 것 같아.
어, 맞지.
내 거라는 내 자국을 남겨놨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나 이렇게 찍어서 보내면서, 아, 이렇게 이거 나 없어질 때까지 다른 남자랑 못 하겠네. 막 이런 <laughs> 얘기하고 그랬던, 어, 맞아.
<laughs> 그럼 되게 뿌듯해.
<laughs> 아, 그렇지.
어머, 어, 와우.
아, 이거 얘기하려고 그랬구나.
응.
나는 겨드랑이 성애자 만난 적 있어요. 겨드랑이 성애자. 그러니까 이게, 나는 겨드랑이 성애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좋아서 겨드랑이를 좋아한 거지.
그냥 냄새, 어, 어. 어.
근데 이분은 같이 걸어 다닐 때 겨드랑이에 손을 끼고 다녀. 내 겨드랑이에. 그러니까 너무 이게 좋대.
겨드랑이 땀 나도?
그러니까 땀나도 그냥 이게 좋고 그 냄새를 자꾸 맡는 거야 이거를.
오 마이 갓. 아, 어,
그래서 아 그러니까 왜 더운데도 왜 안 좋은 냄새가 안 나냐, 신기하다 이러면서 계속 이렇게 맡아.
어, 어,
그러고 섹스할 때는 이렇게 말했잖아, 팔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여기를 막 애무를 해.
어, 어.
그래서 나는 솔직히 겨드랑이에 그렇게 감흥이 없었는데 그 사람이 엄청 흥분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거 좋구나.
어,
그러니까 엄청 나도 간지러 많이 타는데 약간 어쨌건 이것도 이렇게 제압을 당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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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렇게 하고 그래서 그 사람이 흥분하는 모습 보고 아, 이거 괜찮다.
음,
막 이렇게 여기다 막 키스하고 빨고 냄새 맡고 하는데 그렇게 좋은가?
음, 음.
<laughs> 뭐가 그렇게 좋지? 근데 그 사람도 그게 이제 취향이었던 거지.
신기하다. 근데 그러고 보니까 나도 내 겨드랑이 핥아주던 남자를 만난 적이 있었던 것 같아.
음,
근데 그분이 뭐 겨드랑이 성애자였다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나는 그 느낌이 너무 싫어서 하지 말라고 하긴 했었거든.
음, 어. 아,
음. 근데 겨드랑이를 그렇게 핥으려고 하긴 했었어, 그분이. 그분 좀 그런 거일 수도 있겠다. 나 완전 어렸을 때 만난 분이라서 내가 잘 그런 걸 깨닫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
음. 그리고 이제 내가 막 예를 들어서 사진 찍어서 보내고 이러면 겨드랑이 보여서 좋다 막 이래 그 정도.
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지금 스팽커들이 얘기하는 거 난리 났네. 뭐라는 줄 알아? 아, 다음날 피 먹는 거 보여주면 뿌듯. 피멍, 손자국 아니면 너무 아파서 어디 못 앉겠다는 그런 톡을 받았을 때.
응. 아.
오.
우리 안 그래도 조금 이따가 스팽커 사연이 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있기는. 그 조금 이따 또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아, 그리고 다리 성애자 아까 말했듯이 다리 성애자는 계속 만져.
응, 응.
다리를 진짜 <laughs> 약간 마사지 하듯이 계속 만져.
아.
내 다리를 그냥 하는 내내. 내내 만져.
그럼 나 그 헌팅남이랑 만약에 만났으면 내 다리 그렇게, 오, <laughs> 다리만 이렇게.
어, 그랬을 언니 얼굴 안 보고 다리만 보고, <laughs> 다리만 보고 있을 수도 있어.
오, 우와, 신기하다.
맞아. 로프 풀고 직후의 자국. 어, 로프 푼 다음에 바로 남아있는 자국도 좋다.
아, 지금 난리 났네요.
어, 그러니까 둘이 난리 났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뼈 골채미를 좋아하는 그분이었는데, 그러니까 근데 저도 뼈를 좋아해요.
아,
저도 약간 여러 데 튀어나온 이런 뼈를 좀 좋아하는데, 그분이랑 좀 그게 맞았던 게, 제가 좀 뼈가 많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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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골반이나 이 장골 그런 뼈를, 그리고 어깨에도 내가 이렇게 뼈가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
툭툭 튀어나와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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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런 걸 엄청 좋아했었어. 너는 진짜 하루 종일 이렇게 보면서 거기가 너무 예쁘다.
음, 뼈가 너무 좋다.
어, 미대 오빠였거든. 미대,
아니, 근데 나 좀 이해하는 게 나도 내가 근육을 좋아하잖아.
어.
제가 또 미대 언니잖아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도 어릴 때부터 이제 그 크로키하고 사람 인체를 그리는 걸 되게 좋아했고, 그래서 내가 근육을 그냥 어릴 때부터 좋아했어요.
오, 오, 어, 맞아.
그래서 나는 내가 그리는 사람의 몸은 다 근육이 드러나 있는 몸이었어.
아, 진짜 그게 있나 보다.
그러니까 이게 마르든 조금 약간 좀 덩치가 있든 막 이런 거를 다 근육을 다 표현을 해서 그렸거든요, 항상.
그러니까 그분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림을 그렸으니까 그분은 완전 반대인 거지.
음,
정말 딱 그 골격.
응, 응, 응. 어, 뼈가 이렇게 툭툭 튀어나오는 부분.
골격, 그러니까 내 골격이 너무 좋다고 그 얘기를 맨날 했었거든. 그런 거를 좋아했던 거고, 그래서 막 그린 거고.
저는 둘 다 그걸 좋아했어. 그러니까 뼈가 툭 튀어나오는 부분도 좋아하고 그 근육이 툭 튀어나오는 부분도 되게 좋아하고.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다 그려.
어, 오, 그래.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도 있으니까. <laughs> 뼈를 좋아하는.
맞아요. 어.
아, 그리고 저도 발성애자. 그 왜 흰 양말 신어달라고 했던.
음. 어, 맞아.
그 사람은 진짜 나한테 흰 양말 신어달라 그러고 그냥 발을 계속 물고 빨고 하는 내내
근데 그분은 꼭 흰 양말이야. 스타킹도 아니고.
무조건 흰 양말. 스타킹이 아니야. 흰 양말을 신은 발을 좋아해.
그러니까 왜 내가 만났던 그 신발 신은 발도 좋아하고 그냥 발도 좋아했던 그분이랑은 약간 다르게 이분은 꼭 발에 흰 양말이
어, 달라요, 달라요. 그러니까 약간 로리타 컴플렉스가 있는 약간 그런 분이었죠.
신겨져 있는 약간 그런 게 약간 합쳐져서 있는 그런 건가 보다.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저분도 데생했던 거 생각이 난다고 하네. 음,
아, 그래서 이제 우리 저 지난번에 한번 얘기한 적 있었는데, 섹스앤더시티라는 되게 유명한 드라마에서 그 장면이 있었잖아요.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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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다시 한번 얘기를 하자면, 샬롯이라는 이 여자, 그 캐릭터 중에 한 명이, 어, 프라다 매장을 간 거야.
응,
근데 얘는 돈이 없어서 그 프라다 신발을 못 사요.
응.
구경만 하고 있는데 그 프라다 직원, 거기 남자 직원이 발성애자였던 거죠.
아,
그러면서 샬롯의 발이 너무 예쁘다며 이것도 신겨보고 저것도 신겨보고 하면서 막, 아, 근데 나 돈 없어서 못 사 이러니까 그러면 내가 이거 막 이런 거 신겨보고 만질 수 있게 해주면 내가 하나 주겠다.
어.
네가 마음에 드는 신발을.
아. 네 발에 내가 이렇게 신발을 계속 신겨주게 해주면 <clears throat> 하나 주겠다.
어, 어. 그래서 혼자 막 그러는데 이제 샬롯은 막, 이 사람 왜 이러지? 막 이러는데 나중에 이분이 그 결국 이렇게 만지면서 윽 이래요.
어. 어, 하더니, 으! 하고 쌌어?
아, 싼 거야.
어, 그럴 수 있지.
직원이. 어, 진짜 그 에피소드는 진짜 최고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게 흥분이 되면 이 발을 만지고 거기다가 막 힐을 신기는 그런 것들이 다 그 사람한테는 흥분이 되는 정의였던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그치. 뭐, 벗고 뭐 한 것도 없어요. 그냥 혼자 싼 거야, 만지다가.
음,
이렇게.
어, 오늘 간이 딱 맞아.
발 만지다가. 아, 그래요?
어, 맞아, 맞아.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입니다.
음, 아무튼, <laughs> 음,
이제 그런 식으로 발성애는, 생각보다 흔하다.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생각보다 흔하다.
다리 좋아하듯이 발 좋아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가슴은 너무 흔하니까,
아, 맞아, 맞아. 흔하고, 가슴 엉덩이는 당연한 거고, 어,
가슴 엉덩이에 유독 뭐 해봤자 어차피 뭐 그런 거고.
응, 응, 응.
아, 근데 나 그런 사람 만난 적 있어.
뭐,
어떤 <laughs> 절정, 자기의 절정 있잖아.
응, 응.
자기의 절정의 부분, 그 순간에 꼭 꼭지를 빨아달라고 하던 사람이 있어.
어, 어, 나도 있었어! 어, 맞아. 아, 남자들 중에 그 꼭지외모 되게 좋아하는 사람 많아.
근데 이게 평소에, 그러니까 처음에는 꼭지가 그렇게 예민하지 않아.
어, 어. 그래, 그래.
근데 꼭 싸기 직전에 거기를 존나 빨아야 돼.
근데 그 순간, 어, 어,
<laughs> 존나 빠르게 빨아야지, 이제, 그러면 막 이렇게, 그러니까 혀 있잖아.
어, 어, 어.
혀에, 이렇게 할 정도로 약간 경련이 일어날 정도로 겁나 이렇게 쳐야지.
어.
그러면 이제 싸는 분이 있었어요.
아, 진짜. 그럼 그분은 그 케미까지 있어야지 이게 그 끝까지 가는 건가 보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평소에는 내가 그래서 아, 이 오빠는 그 꼭지를 좋아하는구나 싶어가지고 평소에 이렇게 장난하면 아, 너무 예민한 거야.
응, 어. 평소에 그냥, 어.
그래서 평소에 못 만지게. 근데 약간 <laughs> 절정 전에만 <laughs> 겁나 비벼줘야 돼.
아,
그러면 <laughs> 그래야지 가더라고.
그분이 되게 멋진 근육을 가지고 있으면 난 그것까지 수용 가능이야.
어. 아니야, 멋진 근육이 없어. 하얘가지고 순두부 같은 몸이었어.
그럼 안 돼.
순두부 같은 몸.
그럼 안 돼. <laughs> 그럼 안 돼.
너무 좋아요. 순두부 같아.
<laughs> 아이씨, 너무 싫어.
<laughs>
너무 싫어.
그랬죠. 이거 뭐야?
아, 아니, 근데 나도 내가 만난 분도 그 절정의 순간에 그걸 해달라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렇게 막 혀에 모터 달린 것처럼 그럴 필요는 없었어요.
응.
그냥 약간만 해주면 됐었던 것 같아.
어.
어. 뭐.
절정에서 목 조르거나 애널에 손가락 넣어야 사정하는 남자. 어, 맞아, 맞아.
오.
사정한 다음에 귀도 비벼주는, 오.
그러면 절정의 순간에 여자 목을 조르는 게 아니라 자기 목을 졸라달라고 하는 거야.
아, 맞아. 아, 근데 나는 그 애널에 손 넣어달라고 하는 남자도 만난 적 있어요.
어. 아, 그래. 그 절정의 순간에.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평소에 애널, 그러니까 아까 꼭지랑 똑같아.
오. 어, 어,
평소에 계속 애널을 해달라고 하진 않아.
어.
근데 이제 뭔가 자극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손가락 넣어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고, 목 졸라달라는 거.
그치. 아. 그리고 목 조르는 거는 은근히 좀 많이 나왔던 얘기예요.
어. 네, 맞아요.
옛날에도 그런 거 있었잖아.
맞아요.
이렇게 목 조르게 해서 자위하시는 분들 잘못하면 그 이제 골로 가실 수가 있다고 <laughs> 그런 얘기 있었잖아.
어. 아, 맞아, 맞아. 꼭지 떨어지면 어떡하니? <laughs> 그러게요. 저도 걱정이 되더라고요. 아, 그 목 졸르는 거는 저도 근데 막 목이 졸리는 거를 그렇게 제가 막 좋아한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게 왜 당하고 싶어 하는지는 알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웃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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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무 너무 흥분하고 약간 제압을 당하는 섹스를 하고 있을 때 그때는 목을 살짝 그리고 이 사람이 한두 번 졸라본 사람이 아니어야 돼.
아, 응, 응, 응. 응, 응, 응.
이게 그냥 어디서 보고 한번 해보려고 어.
맞아, 맞아. 그건 취향으로 스스로 나와야 돼. 여기서 이렇게 단전에서 나오셔야 돼. 그 행위가.
맞아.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걸 안전하게 어떻게 졸르는지를 알아. 조르는 법을.
자극도 안 생기고.
어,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양쪽에서는 의견 나왔는데 미국 배우 중 목 조르기 하다가 돌아가신 분이 있다.
응.
옷장에서 발견됐다.
아, 아, 진짜.
킬빌의 데이비 캐러딘이 누구죠?
모, 킬빌의 데이비 캐러딘이 모텔에서 가셨다고.
데이비 캐러딘? 모텔에서 그렇게 하다가 돌아가셨다고.
아, 킬빌 데이비 캐러딘 누구지?
어.
어느 배우였죠?
거기서 킬빌에서 어떤 역할로 나온 분이에요? 나 킬빌 되게 좋아하는데.
어, 나도 킬빌 봤는데.
거기서 어떤 역할로 나오신 분이죠?
오,
그 맞아. 이게 맞아. 이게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그 테크닉이긴 해요.
그럼. 그 킬빌에서 그 죽인, 킬빌 그 사람이 나쁜 사부 아니야?
빌 얘기하는 거예요? 빌이 죽었다고? 빌이 죽었어?
몰라. 빌 배우가 죽었을 수도 있지. 좀 나이는 있으시잖아.
아, 진짜로? 아, 몰랐어. 아, 빌이네. 어, 빌이구나.
어, 맞네.
아, 그랬구나. 아, 그리고 빌이 제가 좋아하는 이성 스타일이에요.
어. 아, 그래?
그러니까 얼굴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백발에 내가 좀 그렇게 나이 든 사람 좋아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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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약간 좀 slender에 백발에 약간 무심한 표정.
아.
인생 다 산 표정.
음,
<laughs> 그런 할배 스타일 좀 좋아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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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아, 근데 나 킬빌은 진짜 대사 외울 정도로 봤어요. 킬빌은 엄청 좋아해요.
아, 그 정도야? 음.
예, 맞아요.
아니, 나도 킬빌 재밌게 보긴 했는데, 워낙 또 유명한 장면들이 많이 있으니까 킬빌은 사실,
왜냐면, 아, 2009년에 돌아가셨대.
아, 진짜?
오, 꽤 오래되셨구나. 그럼 영화 찍고 얼마 안 있다 돌아가신 건가?
나 이 부분 편집할 때 겁나 자료화면 넣어야 될 것 같은. <laughs> 킬빌은 워낙 유명한 장면도 많고 아 맞아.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 킬빌이 처음 시작할 때 장면이 그 저기 우마 서먼이 발을 막 이렇게 꼼질꼼질 원래 얘가 다 마비됐었잖아.
어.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신마비.
예.
발이 꼼질거리면서 발이 많이 나와.
어, 어.
근데 킬빌의 그 저기 타란티노 감독이 우마 서먼이랑 사귀었었잖아.
아, 알아요, 알아요.
근데 타란티노 감독이 얘기했대 자기 발성애자라고. 그래서 타란티노 감독의 영화에 발이 진짜 많이 나와.
아, 아, 그런가?
어, 그렇대.
그랬나?
어.
맨발로 춤추는 장면 나오고.
어, 그것도 있었고, 맞아, 맞아.
아, 그것도 우마 서먼.
그, 저기, 이거. 어, 이거는 무슨 영화였지?
어,
갑자기, 아, 펄프 픽션.
어, 맞아.
어, 그것도 그렇고, 맞아. 타란티노 감독이 발성애자라 그랬어. 어.
저 타란티노 감독 영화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사이코니까 그냥 또라이라서 그 킬빌은 왜 좋아하냐면 사람 다 죽여서 좋아해.
저도 좋아해요. 어. 어. 아니, 그래도,
그것도 그러니까 쉽게 죽이지 칼로 그냥 싹싹싹싹 다 비워가지고 그냥 피 막 나오고 인간 다 죽이잖아.
어, 어.
그런 거 좋아해. 총은 너무 쉬워. 그 칼.
나는 킬빌 장면 중에서 그 부엌에서 여자 두 명 싸우는 장면 있지.
어. 어, 너 흑인이랑.
우마 서먼이랑 흑인 여자랑.
어, 애기 있고.
어.
아, 맞아, 맞아.
그 장면 진짜 명장면이라고 생각. 물론 워낙 명장면들이 많긴 하지만
태국 방, 태국, 타란티노가 발 보고 캐스팅한다고?
아, 그래? <laughs> 거기까지야.
오.
자기가 좋아하는 독특한 발 모양이 있을 수가 있겠네.
근데 내가 기억에 그 우마 서먼 발이 그렇게 막 정말 고운 발이 아니었어.
음. 예쁜 발 아니야. 어.
어, 맞아. 되게 투박한.
나 오히려 나 우마 서먼 발 보면서 난 내 발 같다고 느꼈거든. 내 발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아, 진짜로?
어.
음.
그래서 약간 이렇게 그 뼈 이렇게 뼈랑 근육 다 드러나 있고 약간 그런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오케이.
좀 그런 느낌 비슷해.
뭔지 모르겠. 어허.
우마 서먼 다른 데는 안 닮았는데 발은 좀 닮은 것 같습니다. 어.
어, 근데 맞아. 어, 그랬구나. 돌아가신지 몰랐네.
타란티노 내 발 좋아하겠네.
어, 그럼 한번 들이대봐. 가서. 발부터 이렇게 가봐. 이렇게 하고. 아,
그러면 저의 이제 저는 계속 항상 말했지만 근육도 있었고 어 저는 굳이 따지자면 남자의 각진 턱, 턱선 그걸 보면은 딱 확 꽂혀요.
네. 응, 응, 응. 아, 여기, 아. 응. 여기, 턱. 음. 음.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찢어진 눈이 있어요.
어.
제가 좋아하는 눈이 있는데 그거 보면은 약간 확 끌려요.
아, 그, 언니가 좋아하는 그 눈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좀 그런 거 있어요. 어, 킬리안 머피 같은 그런 눈에다 약간 이 각진 턱을 제가 보면은 확 끌리는 그런 게 있어요, 확실히.
킬리안 머피. 아, 아, 오호. 오호. 응, 응, 응.
그래서 뭐, 물론 이제 근육은 항상 저는 그냥 모든 근육을 사랑하긴 하는데, 그거 말고 이제 굳이 고르자면.
음, 음.
그렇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는 사실 나는 특별히, 아, 어깨 근육.
어깨? 어깨뽕 근육이 뭐야? 아, 여기 막 무슨 코코넛 같은 거 달려있는 거?
어깨 근육. 어, 맞아요. 어깨 근육. <laughs>
<laughs> 여기 코코넛 같은 거 달려있잖아.
근데 이게 요즘이야. 원래는 안 그랬거든.
아, 그래.
원래 안 그랬는데 요즘 좀 어깨 근육에 많이 꽂혀있긴 해.
안녕.
그래도 요 조금 하고서 잠깐 쉬고 한 5분 정도, 5분 정도 쉬고 저희 다시 할게요.
네, 저 니코틴 충전을 좀 해야 돼가지고. 네. 지금 이거 켜놓고 갈 테니까, 켜놓고 가는 게 낫겠지?
이거는 켜놓고 가도 뒤에서 또 우리 자매냐는 물을 이 질문이 또 있었어.
감사합니다. 어떤 거요? 아, 자매년 얘기 진짜 많이 듣는데, 저희가 이목구비 이렇게 뜯어보면 안 닮았는데, 뭔가 이미지가 닮았나 봐요.
자매냐고. 그러니까 전혀 안 닮았는데, 그러니까 같은 과로 생긴 거야.
아무튼.
남자 좋아하게 생겼.
나 남자 좋아하게 안 생겼, 아, 좋아하게 생겼, <laughs> 잘 모르겠네.
둘 다. 뭔 소리야? 너 남자 좋아하게 생겼어. 나도 마찬가지고.
아니야, 나 남염 있어.
<laughs> 뭐래.
<laughs> 이렇게 얘기해봤고요.
어, 땡.
저희 일단 저 니코틴 충전 때문에 <laughs> 한 5분만 쉬었다가 할 건데,
한 5분 정도 쉬고 다시 올게요. 아, 맞다. 우리 그 얘기도 한번 해야 돼.
그건 이따 2부에 하자.
아, 그래, 저거 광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2부에 합시다. 그러면 잠깐 쉬고 올게요.
그럽시다.
일단 인스타는 한번 끌게요.
쉬고 올게요.
이따 다시 오세요. 아, 목이 너무
얘도 한번